자, 대가 형이랑 만났고요. 오자마자 한식당을
일본까지 와서 한식당을 왜 가?
형이 가자며요.
아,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잖아. 내가 왜 그랬을까?
아니 왜 왜 진짜 왜? 아 근데 형은 여기 온 지가 좀 되긴 해가지고 그럴 수 있지.
내가 만든 거보다 맛없으면 어떡해?
아 오늘 그러면 컨디션이 좀 안 좋구나 이렇게 해야지 요리사분께서.
근데 돈을 내야 되잖아.
내야지 먹었으면.
아니, 요리로 돈을 버는 사람이 컨디션이 안 좋다고 맛없으면은 <laughs> 그러면은 컨디 컨디션 안 좋으면 다더라고.
아 형은 뭐 맨날 컨디션 어떻게 또 그래야 정이 있는데.
어.
<laughs> 가게 이름도 정입니다.
아, 아 여기네, 여기네.
정. 어, 사람 많은데? 푸탄트.
분이세요?
아, 네.
자리가 작은 테이블.
어, 상관없어요, 상관없어요.
잠시만요.
예.
아,
아,
음료는 뭐
혹시 어떤 거 있을까요?
아사히 나마비루.
어, 아사히 나마비루 두 개 해주세요.
예.
삼겹살 먹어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그래, 부대찌개 먹고 부대찌개 여기 삼만 오천 원.
부대찌개 주세요. 밥도 주세요.
혹시 다른 거 인기 많은 게 있을까요?
파전, 삼겹살 뭐 이런 게
아, 그게 인기예요, 원래?
식사하실 거면 부대찌개만 드셔도
아, 네네, 부대찌개 주세요.
아, 네네네네. 알...
맥주부터 드세요, 시원한.
네, 네.
여행 오신 거 아니에요?
그래, 맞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한국 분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
일본 분인가요?
아, 근데 이렇게,
아, 이분은 이렇게 안에서 그냥 담배를 까버릴 수 있습니다.
아, 원래 그랬죠. 이거 잘, 잘해야 돼. 그래야 여자친구 생겨.
뭔 소리 하는 거예요? 왜 일본 맥주는 유명해요? 난 맛이 똑같은데, 한국 맥주랑. 중국 맥주는 그 뭐 독일이 뭐 하고 왔다며요, 옛날에.
독일이 자기네들 먹으려고 공장을 만들었어.
그러니까. 근데 일본 맥주는 왜, 왜 유명하죠?
일본도 마, 마찬가지지 않을까?
누가 왔는데요, 일본에? 미국이 뭐 맥주로 유명한 건 아니잖아요.
포르투갈,
포르투갈이 맥주로 유명해요? 포르투갈 맥주 뭐 있어요?
벨기에.
호날두. 아 진짜 일본 맥주는 전 세계에 다 있어요, 진짜.
한국 맥주는 없는데?
아 쉽지 않죠, 한국 맥주. 한식당 아니면.
부대찌개 왔어요.
네.
오, 감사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와.
부드러운.
무 추가 좀 시켜줄래? 아, 그리웠다.
<laughs> 뭘 그리워요. 아이, 그, 그 정도로 오래 안 살았잖아.
아, 너무 그립다. 나 향수병 걸렸잖아.
어.
근데 왜 일본에 와서 부대찌개 드세요?
네. 네. 좀 그리워서요. 아유.
<laughs> 고향의 맛이 그리워서요.
네, 확실히 빨간 국물이 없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
음.
일본에는 이게 딱 이 맛이.
밥 시켰는데
밥 두 개, 네네네.
두 개예요? 라면, 라면 드시는 거 아니에요?
말, 말을.
라면 안 드시고?
라, 라, 라면도 넣어야지.
라면도 먹고 밥도 먹겠습니다.
네, 라면도 넣고 밥도 먹어요.
라면에 밥이요.
예, 오늘 하루 한 끼도 안 먹어서 어제 예, 예.
오늘 탄수화물 데이라 가지고요.
치팅, 오늘 치팅 데이 이제 그 이틀 굶었거든요, 제가.
네.
이틀 먹었어요.
예, 예. 그래서
네, 공기밥 두 개, 라면 하나요?
아, 네네네네네.
네.
야, 너는 치팅 데이 치, 치팅 음, 삼겹살을 가져왔어.
형, 헬- 헬스 트레이는 거 티 내지 마. 삼겹살.
와, 이거 푸짐하네. 여기다 근데 콩 그거 빈만 넣었으면 딱 완벽할 것 같아, 그지?
그게 없네. 아, 근데 너 봤을 것 같아. 근데 싫어했나 보다.
근데 일본 사람들이 먹기가 좀 매울 것 같아. 보기는 좋은데.
음. 형, 나 어제 오사카 왔어요. 하루 만에. <laughs> 맞는 거야?
우리 가게 삼겹살 맛있어요.
아, 그래요?
삼겹살 맛있어요? 아, 삼겹, 삼겹살 먹을 거야.
삼겹살 먹어야겠다.
내일, 내일 모레 삼겹살 먹자.
와.
이틀.
아까 얘기했잖아요.
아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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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, 내가 삼겹살 먹자 그랬잖아.
제가 다음에는 삼겹살 먹으러 오겠습니다. 삼겹살 꼭 먹으러 오겠습니다.
무슨 자꾸 부대찌개를 먹자고 그래가지고.
아, 나 부대찌개 먹고 싶어서. 아, 근데 이것도 맛있어요.
야, 맛있어요.
아, 예.
야, 썰!
미쳤다. 나 방금 나 미군인 줄 알았어.
아, 이거.
여기 사신 지는 얼마나 되었어요?
제가요?
네.
이십 년.
와.
일본 좋아요?
네, 저는 좋아요. 저 일본어 배우고 싶어가지고 온 거거든요.
네.
아.
뭐라고요?
일본은 면 먹을 때 소리 내야 된다는 거 알았어?
몰랐어요.
호로록 이렇게 먹어야 돼.
에이, 또 말도 안 되는 또.
진짜라고 내가 들은 거라고. 나한테 뭐라 했다고 그래서 왜 이렇게 조용히 먹냐고. 어흥. 예의가 없는 거야, 너 소리 없이 먹으면.
그럼 나 싸가지 없는 놈 할래.
됐어, 거의.
일본 좋아하세요?
아, 고맙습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아, 열무 미치죠. 예.
감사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열무김치를 정.
총각이지? <laughs>
<laughs> 총각김치.
직, 직접 만드신 거예요?
총각.
아, 진짜요?
네, 저, 네, 주방장이 많이.
아, 미쳤다.
와, 와, 주방장님께서.
미쳤다, 미쳤다.
아우, 너무 좋다.
네가 잘생겨서 그러네.
맞습니다.
<laughs> 나 때문에 내어주신 거잖아. 그걸 몰라?
형, 형, 형이, 형이 들어가서.
너는 그걸 몰라? 중년에 새바람이 분다 몰라?
<laughs> 그게 뭔데요? 진짜 몰라서 그래. 그게 뭐야? 책 이름이야, 드라마 이름이야, 영화 이름이야.
일단 바람이 불긴 하는 거야.
아우.
그리고 내가 좀 고양이 상이잖아.
그지?
길 잃은 고양이 상이잖아, 내가.
야옹 한번 해줘요. <laughs> 왜, 왜 하지? 해주네. 왜 해주네? 형, 우리 호빠나 할까?
뭐라고?
호빠나 하자. 해서 돈 벌어서 집 사자 여기서.
호스트바, 호스트바 얘기하는 거야?
야, 그럼.
근데 될 것 같아.
음, 되지.
되지? 면접이라도 한번 봐볼까?
음. 그럼, 그럼 일본어도 빨리 늘걸?
음. 근데 불쇼나 하트쇼 이런 거 할 수 있거든?
뭐, 뭐, 두 번째 뭐야? 무슨 쇼?
하트쇼.
하트쇼가 뭐야?
어, 있어. 나 선출이잖아.
아, 나한테 왜 줘요?
먹으라고. 와, 연출 봐라.
안 되고.
아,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저희 밥 하나만 더 주시겠어요? 네. 와, 형 진짜 차가워.
와, 좋다. 이거지. 이, 이 물결.
오!
오, 아, 물이 기본이 됐다.
보이차라고? 진짜 이건 상상도 못했다.
기본이 됐다. 아니, 둥글레, 둥글레.
와.
오사카 정식당 맛있어요.
<laughs> 뭐야? 뭐야? 분명히 오늘 아까 뭐 편하게 하자고 얘기했으면서 또 막 이런 거 막 이상한 거.
너무 편해, 너무 편해, 너무 편해. 지금
어, 카메라 이렇게 하면 뭐 부담돼요? 막?
반쯤 잠들었어.
나한테 뭐 힘 빼라고 하면서.
뭐 이렇게 있을 때도 이런 장난 치잖아. 야, 무슨 그런 걸 편하게 하는 거지. 원래, 원래 색깔을 버리라는 소리는 아니야.
이게 어려워. 그게 무슨 말인지 아직도 모르겠어요. 편하게 하라는 게 대충 하라는 게 아니잖아요?
그렇지.
그게 어려워.
색깔을 버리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막 고민하고
내 색깔이 뭔데요?
<laughs> 편하게 하라고 그랬지. 방금
난 나만의 색이 있다고요. 나 교실 이대야 부른다.
방금 십이 초 전, 전에 편하게 한다고 하라고 그랬잖아. 미도리?
아, 진짜 편하게 하자.
음. 편하게. 진짜 편하게 안 하면 이제부터 빰 한 대씩 맞는 거야.
아, 이거 <laughs> 아, 맨날 또 벌칙 넣어가지고 어떻게든 또 어렵게 어렵게.
막 이렇게 다 준비해서 하고 그런 것도 좋지만 그냥 이러다가 편하게 하다가
이 정도는 괜찮잖아.
아, 그러면 평상시에 하니까. 음. 아니 왜 자꾸 날 찍는데?
나 편하게 먹으려고? <laughs> 형 편하게 해요. 카메라 있어도 형 연습 좀 해야 돼.
어, 편하게 하는, 편하게 하는 거야?
편하게 편하게 편하게. 어, 원래 모습. <laughs> 아, 나 나 안 보고 있어서 나 뭐 내가 편하게 왜 아니 왜 평소보다 더 부담, 더 부담을 가져? 아, 형 진짜 큰일 나네. 큰일 났어. 아, 카메라 껐어요 형. 카메라 껐어. 형 안 나와 지금. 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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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껐어.
아니잖아.
부담 갖지 마. 껐어.
카라.
카라가 갔다 왔어요?
어, 삼월 사일에.
나 카라 엄청 팬이잖아요. 한승연님. 이 년 전인가 한승연 단독 팬미팅도 갔다 왔어요.
알아, 너 나한테 자랑했잖아.
예.
가자.
네, 오늘까지는 제가 제 숙소를 예약을 해가지고 아, 따로 잡니다.
나는 일본에 친구들이 많아.
네.
간다.
가요. 어.
편하게 해, 편하게.
편하게 형도.
난 편해.
오늘 일 잘하고요.
어?
오늘 선수 일 잘하고.
아, 걱정하지 마. 하루, 하루 이틀 해.
힘 빼라고요. <laughs> 가요. 아, 바쁜 하루였습니다. 힘 빼는 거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. 만 열심히 해야겠죠. 여러분도 힘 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일본 자판기인데 대마가 있습니다. 대마. C, 씨비디 엑스.
확실해요? 대마인 거? 씨비디가 뭔데요? 난 씨디지인데?
가려져 있고 이거 보니까 이거 맞아요. 백 퍼센트.
네, 대마라면은 이렇게 자판기에서 팔면 애들도 살 수 있는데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.
그의 합리적인 추론에 나는 말문이 막혔다.
편하게 해, 편하게.
일본 구독자가 있으니까 제가 물어보겠습니다.
네.
이거 대마 있는 거 아닌가요? 이거 일본 대마가 합법이 됐나요? 우리는 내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고 일본, 일본, <laughs> 일본 사람들은 되는 건가요?
일단 마셔보자. 근데 오천 원이나 해. 일단 보통 레드불 이천 원, 이천오백 원이잖아.
그러니까 가격이 비싸요. 이십 밀리리터가 들어있대요. 이거는 뭐 뭔지 몰. 아, 이백오십 밀리리터고.
머리
새로운 세계로.
신세카이해. 일단 오백 원 넣어봐요.
아, 안 돼요.
먹으면 안 돼요?
안 될 거예요.
그럼 된다 그러면 먹어, 먹어, 먹어보기로 하죠.
당연하지. 네, 댓글 달아주세요.
편하게 해. 뭘 댓글을 달라 그래.
지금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이미 마시고 있을 겁니다.
편하게 내가, 내가 편하게 달아줄게.